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요 열무 가지고요 여름 김치 시원하게 물김치로요 맛있게 제대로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자주제는 열무요 열무 다듬어서 요게 1.5kg예요. 그리고 얼갈이를 섞어서 하면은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얼갈이 500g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두개 합쳐 가지고 어쩌거나 2kg 정도 만드시면 돼요. 근데 요 대추는 열무보다 훨씬 적게 조금만 한 3분의 1 정도 만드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준비해서 제가 이거를 다 다듬어 가지고 씻어놨어요. 다듬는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끝무렵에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칼로 그를다 이렇게 잘라내요. 그러고 나서 여기 뿌리 있는 데를 좀 가는 뿌리들은 이렇게 잘라내고 그다음에 이렇게 다 긁어요. 그냥 놔두는 거보다는 조금 긁어주는 게 간도 더잘 배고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한 서너 번 씻었어요. 저는 이거를 절여 가지고 자를 거예요. 이거 통째로 절일 건데요. 이게 절여 시간이 1시간 이상 걸리니까 잘 자란 거는 그냥 하시는데 이런 거 보면 무가 조금 굵어요 그러면 반으로 이렇게 칼집을 을 넣어서 하는데 이 무를 왜 굳이 남겨두냐고 그냥 잘라 버리라고 그러는데 이 무가 붙어 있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더 시원한 맛도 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절여 볼 건데요 일단 제가 물 12컵을 준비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이게 2kg라고 했으니까 소금은 200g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물 12컵에다가 이거를 조금만 남기고 물에다 풀어줄게요. 자, 요 정도는 물에다 풀어요. 여기 풀어지게 놔두고요. 요거를 가져와가지고 여기 놔요. 그리고 큰 것들은 좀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놓고 우선 멸무만 가져와서 여기 뿌리 쪽에다 아까 조금 남겨놓은 거 이렇게 뿌릴 거예요. 뿌리나 그 줄기 쪽에 이렇게 해서 두고 그 옆에다가. 배추. 배추는 끝트머리 잘라서 이렇게 포기채로 해서 나중에 잘라 넣으셔도 되고 만약에 이게 배추가 한단 샀는데 많다 그러면 이거 겉잎은 우거지고 끓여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거 놔두고 소 고갱이들이 들어가는 게더 맛있더라고요. 요거에도 소금물 살짝만 이렇게 하고 아까 소금물 이제 계속 녹여야 돼요. 소금물. 이때는 그냥 수돗물 쓰셔도 돼요. 자, 다 녹았어요. 이거를 여기다 퍼줘요. 거의 물에서 푹 잠기게는 안 하지만은 그래도 물에다가 조금 이렇게 잠기면서 절여지게. 자, 이렇게 덮어서 옆에다 두고 한 30분마다 한 번씩 뒤집어주면서 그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시면 돼요. 이렇게 배추 절여 놓고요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될게 풀죽을 끓여야 돼요 보통 밥을 갈아 넣어 가지고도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밀가루 풀이나 아니면 보리가루 가지고 하면 여름 김치는 맛있거든요 이거 밀가루 3큰술이에요 저희 집 거는 우리밀 통밀가루라서 약간 노리끼리 해요 그래서 이거 3큰술 넣고요 물 제가 2컵을 받아 놨는데 한컵 반이나 2컵이나 밀가루가 풀이 좀 쉽게 써질 정도의 농도로 하시면 돼요 이거 가지고 가져가서 밀가루 풀을 먼저 써놓고 국물을 만들어 놓고 양념을 만드는 게더 순서가 맞을 것 같아. 요 국물 가지고 고추 갈거나 그럴 때도 좀쓸 수가 있고 그러거든. 그래서 풀을 먼저 써봐야 돼. 풀수로 갑시다. 쟤는 사람에 따라서 밀가루는 이렇게 양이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 이렇게 누르면서 재면 더 많고. 그래서 물을 한컵 반만 넣으세요, 두컵 넣으세요를 못하는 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좀 너무 되다 싶으면 은 물에다가 풀을 때 조금 성가시거든. 벌수록하게 그리고 이렇게 우르르 끓었다고 해서 앞플다 썼다 그러고 불끄는 사람들 많거든. 의외로. 근데 이게 충분히 끓여줘야지. 이게 날 냄새가 안 나. 응. 이렇게 팬들이 무쇠는 무쇠대로 이렇게 잘 코팅된 거는 또 코팅된 대로 다 필요한 것 같아. 용도가. 이렇게 훌륭하게. 이게 이렇게 터지는 게 약간 무게가 느껴져 푹푹푹푹 음. 아니고 약간 이렇게 힘겹게 푹푹 그리고 음. 금방 안 깨지면서 음. 엄마는 좀 오래 끓이는 편이야 풀죽은 자 이제 된것 같다 물요고가 15컵 받아 놓은 거거든 풀을 여기다 붓고 그거좀 잡아 고온채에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좀 묽게 하면은 이렇게 금방 풀어져 금방 얘는 풀어지니까 이렇게 뽀얀 풀물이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간을 맞춰주면은 지국물이 되는데 요거 반 컵이에요 소금기가 많이 빠진 이게 10년 정도 넘은 천일염이거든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엄마 열무김치는 과일이나 단거나 젓갈이나 그런 게 하나도 안들어가 그래서 되게 개운한 맛인 것 같아요 음. 익었을 때도 대운하게 먹을 수는 이렇게 해서 김치 국물 뽀얗게 먹음 직스럽지 봤어? <laughs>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이제 양념할 게 고추를 마늘하고 이런 거를 이제 갈아야 되는데 마늘 60g 제큰건좀 잘라도 되고 좀 넣고 생강 생강 요거도 한 25g 내지 30g 정도 넣고 그다음에 들어가는 게이 고추 있잖아 청양은 아니에요 그냥 건고추 해서 이렇게 좀 잘라줘요 고춧가루 대신 오늘 저는 이거 건고추를 넣을 거예요 물에다 씻었어요 깨끗이 씻고 꼭지를 따놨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조금 불리셔도 좋아요 물에다 씻어서 놨기 때문에 조금 불은데는 불었는데 그래도 물을 이렇게 조금만 뿌려 놓면은 으 다른 것들 써는 동안에 매운 맛이 빠져? 아니, 부들부들하게 되지. 이렇게 건조한 것들이 조금 불어, 풀려가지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필요한 것들이 쪽파. 쪽파가 요새 괜찮은 것도 있는데 여기 대가리가 조금 굵은 것들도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잘라서 이제 3, 4cm 길이로 양념이니까 조금 짧아도 돼요. 파는 요거보다 조금 덜 넣으셔도 괜찮고요. 한 50g 정도 넣어도 되고, 한 30g 정도만 넣어도 되고. 자, 이거 부재료로 파하고 햇 양파. 맛있어, 햇양 그래서 이것도 그냥 보통 두께의 채로 썰으면 되겠습니다. 설탕이나 뭐 다른 걸로 단맛 안 내고 이 양파가 약간 단맛을 주니까. 음. 이 양파가 조선시대 말에 뭐였다고 이름이? 뭘. 몰라. 응. 내가 말해주지 않았나? 옥총. 옥총? 이거는 <laughs> 아, 부재료고요. 이건 이제 양념에 들어갈. 좀 큼직큼직하게 잘라놔요. 그러니까 드럭드럭 갈아가지고 약간 건지 있게, 덩어리 있게 갈아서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홍고추 200g이에요. 크기 따라서 아마 그람수가 달라질 텐데, 요새 홍고추가 약간 비싸긴 해요. 그래서 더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은 <목소리> 네. 그렇게 고요건뭐한두 개는 고명으로 넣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티가 안날 테니까 그냥 같이 집어 넣도록 할게요. 이렇 하고 요거는 풋고추 이게 청고추도 같이 넣어주면 더 맛있더라고 풋고추 음. 한대 익게 되는데 요것도 한 50g 될래나 한 정도 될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양념을 이제 만들어 보게 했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국물에서 조금만 이렇게 갈아질 정도로 그리고 요것도 곳에 약간 넉넉해졌어요 그 씨가 같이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씩 갈아볼게요 요거는 건고추까지는 좀 곱게 갈아야지. 돼. 이상하게 말린 고추 넣는 게 고춧가루 넣는 것보다 더 맛있더라고. 음. 자, 이렇게 해서 얘를 꺼내놓고, 이거는 커터기에다 드럭드럭몇 번만 해줘도 되고, 믹서기면은 물이 좀 필요하니까 우리 만들어 놓은 물좀 넣으면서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순간 농작으로 계속 하지 말고, 감지가 좀 남아있게 그래야 탁하지가 않아요 이정도만 해가지고 이게 너무 곱게 갈아지면 은 탁해지거든 그래서 이렇게 음 이정도 되되게 응, 하고 얘를 잠깐 헹궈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 준비가 됐고 간단하지? 음. 양념이 너무 간단하지 근데 이거 시원하고 맛있었지 않냐? 음. 자, 물은 많이 좀 죽었어요 처음에 했던 것보다는 훨씬 줄었는데 물을 한번 뒤집을게요 열무를 너무 쪼물쪼물하면은 풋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하고 이렇게 해 놓고 보니까 얘네도 조금 붉은 것 같아서 잘라줄게 아직 시간이 얼마 안돼 가지고 많이 덜 절해졌어요 이런 것들은 제법 크네 이렇게 하고 물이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물을 한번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좀 해줘 이게 무게를 맞추고 그램수를 맞춰서 간을 하면은 어렵지 않거든. 근데 이제 엄마들은 물론 감으로 이렇게 찍덕찍덕 잘해도 맛있는데 좀 젊은 사람들이나 요리를 많이 안 해봤던 사람들은 이렇게 계량이 필요해. 그래서 조금 더 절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가 조금 더잘 절여져야 되겠다 싶으면은 이렇게 세워가지고 뿌리 쪽으로 많이 갈수 있게. 그리고 여기다가 뭘까를 하나 받치면은 내가 조그만 행주를 받쳐놨는데. 이렇게 좀 기울여가지고, 여기 닿게 이렇게 해놓으면 더 빨리 절지. 자, 이게 조금 더 절여지면은 다시 만나시게요. 자, 이게 거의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됐나 보다. 이 정도 했는데, 간간하게. 응, 음, 배추가 되게 달아. 이것도 이파리를 이렇게 좀 뜯어 먹어봐봐. 짠 맛이 얼마나 되는지, 처음에 깨끗이 씻어갖고 절인 거라서 많이 짜지 않다 그러면 은 이렇게 물 버리지 말고 그물에다가 물 받으면서 한 번만 헹궈줘. 이거를 너무 쭈물떡 쭈물떡하면 은 풋내 나니까 풋 김치 할 때는 그걸 진짜 조심해야 돼. 이게 엄마 가 겉잎을 좀 떼내느라고 얘가 좀 흩어졌는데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은씹는건 훨씬 수월하지. 좀막 김장 배추 절이듯이 그렇게 많이 절이지는 않아도 돼좀 웬만큼 절여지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먹기 좋게 잘라서 할 거야. 이게 처음부터 잘라서 하면은 뭐 지저분한 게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여기 있는 영양분이 빠져나와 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엄마는 좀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먼저 절인 다음에 손질한 다음에 마지막에 버무리기 전에 너무 크지 않게 한입에 먹기 좋게 김치는 언제나 물이 좀쭉 빠진 다음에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렇게 통으로 돼 있다 그러면 이렇게 좀 뜯어줘야 되겠지 그냥 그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은 그대로 집어넣 이런 거 자르면 지저분해지니까 그냥 그대로 집어넣고 열무가, 무가 좀 굵다 싶으면 한번더 쪼개도 되고, 그리고 좀 가늘더라도 이렇게 갈라주고 하는 게 왠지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웃음> <웃음> 이렇게. 이 열무김치는 절이지 않고 생으로 담는 집도 많아, 음. 물김치는. 근데 여름에 장마 오기 직전에는 진짜 많이 담아놓는 게 좋아. 음. 음, 장마 지나고 나면 이게 녹아가지고 안 나오거든. 엄청 비싸지고, 장마 전까지가 더 맛있고 그래. 장마는 아주 멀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금방금방 금방 지나가더라고 자 이렇게 해서 다 썰었어요 이제 버무려 봐야 될 텐데 거기 간간해야 되거든 간간한 것 같아 음. 간간하지? 음. 응. 자 이렇게 다 썰어진 거 가지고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 양념 넣으시고요 그리고 버물 이때 정말 아기다리로 드시지 살살 엄마 엄청 지금 살살하고 있는 거 보이지? 응. 살살 하고 있는 게 보이지? 살살. 김치 담으면 정말 흐뭇해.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살살 버무리고, 이거 부재료 넣으시고요. 다시 한번 살살 버무려서, 이제 김치통에 담으면 돼. 아, 어, 맛있겠다. 그렇지. 김치 찍어도 되게 간단하다. 응, 어, 근데 이것저것 많이 넣은 거에 못지 않게 맛있어. 시원하고. 자, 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헹궈가지고, 양념 그릇도 헹구고, 양념 아까우니까. 자, 고, 이제, 여기, 만들어 놓던 거. 요거, 간이 간간해야 돼요. 요 김치는 특히나 많이 절여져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요 국물은, 아, 맛있다, 간이 맞다가 아니고 약간 간간. 응, 그래야지 나중에 제맛이 나요. 애기들 있는 집은 고춧가루 안 넣고 하얗게 그것도 언제 한번 하면 좋겠다 그치? 하얗게 하는 것도 좋더라고 더 빨갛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은 건고추를 조금 더 넣으세요 저는 오늘 그렇게 많이 넣지는 않아서 물이 맑으면서 약간 뽈리에하는 음. 어, 그런 정도가 돼요 이전에 간을 좀 봐줘야지 열무 하나 하고 음. 음. 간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응, 국물이 간단해. 응. 근데 배추는 아직 많이 짜거나 이렇게 지진 않았지. 아, 땀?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물하고 이제 삼투압작용으로 서로 오고 가고 하면은 음. 맛있는 김치가 되지. 음, 음. 오고 가면서 각자가 갖고 있는 것들을 상대방한테 주니까 더 음. 맛있어지는 거지. 되게 깔끔하다, 엄청. 응. 음, 음. 깔끔하고 시원하고. 음. 잡박 잡아 국물이 더 많은 게 좋겠다 싶으면은 국물을 좀더 잡아서 간을 조금 해서 그 비율 맞춰가지고 간을 해서 하면 되지, 이제. 좀더 맛있어질 것 같아. 그치. 지금 되게 깔끔하게 오네. 음. 어무 맛있네. 여기 담을 때는 들어간 것들이 이제 골고루 보일 수 있게 음. 고추가 조금은 이렇게 보이게 있어야지 너무 많이 갈아지면은 탁해져. 그러면 색깔만 내면서 이렇게 돼있는게아니까 이런 정도로 해서 배추가 이렇게 한 몫을 해 열무만 하는 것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 음, 음, 김치 보관할 때는 이렇게 해서 늘 먹고는 다시 이렇게 촉촉하게 불러놔야 돼 여기 먹고 그대로 놔두면 안 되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게 이제 내일 아침만 돼도 얘가 좀더 절여지면서 좀더 숨이 죽어 그럼 국물이 좀더 많이 나오게 되거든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 계속 먹고 싶은 맛 <laughs> 그런 거야 <laughs> 이런 무 같은 것도 지금 약간 매콤한 그런 맛이 조금 있는데 익어지면 무도 괜찮아질 거야 음. 자, 이렇게 해서 열무 물김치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려야 될 일이 있어서요. 제가 이거 쑥스러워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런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도 지금 거의 5만을 향해서 달리고 있거든요. 구독자 수가. 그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안 해도 하고 계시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시원하고 깔끔한 열무 물김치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너무 가늘고 힘없는 거 사지 말고, 여게좀 단단하게 생기고 색깔이 좀 진해. 음. 진한 녹색이고, 좀 연두색 나고, 이렇게 길어가지고 약간 물컹물컹한 게 느껴지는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단단하고 색깔이 진하고, 잘 모르겠으면 조금 짧은 거 사면 돼. 음. 통통하고 짧은 거. 그런 게 맛있으니까, 그걸 골라가지고 어떻게 닫았냐면은, 이렇게 이 부분에 이제 좀못 먹는 것도 이렇게 잘라내고, 무는 좀 살려. 요게 들어가야지 열무김치가 더 시원한 맛이나거든. 그래서 껍질을 이렇게 칼로 이렇게 싹싹 긁으면 깨끗이 긁어져. 그리고 끄트머리를 조금 더 잘라 내버려야 되거든. 그게 많으면 풋내가 좀날 수도 있어. 그래서 아주 약간만, 아주 많이 잘라내는 분들도 있는데 이 정도만 잘라내도 될것 같아. 사이에 떡잎 났던 부분하고 이런 거가 약간 지저분해. 적당한 길이로 자른 다음에 여기가 굵은 잔털이 있으면은 칼로 잘라내고 아주 가는면은 그냥 이렇게 긁어내는 식으로. 이건 이렇게 많이 붙었잖아, 그치? 음. 이런, 이런 거는 떼낼만 하지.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열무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열무김치에 얼갈이가 들어가면 맛있어. 근데 얼갈이가 가능하면은 이게 짱딸막하고 진한 색깔. 그런 게 좋아. 그리고 이제 이파리들은 너무 겉니까지 하지 말고 여기 약간 속에 거 요런 거는 삶아서 고거지국 같은 거해 먹어도 되거든 요런 정도로 다듬으면 돼 잘라서 약간 꼬갱이 쪽 요게 조금 더큰폭이면더 맛있을 수가 있어 이렇게 힘 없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좀 빳빳하고 큰 배추면은 좋아 근데 오늘 산 거는 아주 큰건 아니고 중간 정도 되는 거라서 이게 조금 섞어지면은 더 맛있더라고 음, 그래서 조금씩 섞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다듬으면 돼, 다듬면